중국이 가장 두려워하는 한국 산업 top three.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근 중국이 한국의 특정 산업들을 견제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세계 이 위 경제대국 중국이 왜 한국 산업을 두려워할까요? 오늘은 중국이 가장 경계하고 있는 한국의 핵심 산업 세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산업들은 단순히 경제적 가치를 넘어서 미래 기술 패권의 핵심이 되는 분야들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삼 위 K-배터리 산업. 세 번째로 소개할 산업은 바로 배터리 산업입니다. 전기차 시대가 본격화되면서 배터리는 새로운 석유로 불리고 있죠. 그리고 이 분야에서 한국은 압도적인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 이 삼 사만으로도 전 세계 배터리 시장 점유율 삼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프리미엄 전기차에 들어가는 고성능 배터리 시장에서는 한국이 독보적이에요. 그렇다면 중국은 어떨까요? 중국도 씨에이티엘 같은 거대 배터리 업체가 있지만 기술력 면에서는 한국에 뒤처져 있습니다. 중국 배터리는 주로 저가 시장을 공략하고 있죠. 문제는 배터리가 단순히 전기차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에너지 저장 시스템, 스마트폰, 노트북, 드론, 심지어 군사무기까지. 배터리는 모든 미래 산업의 핵심입니다. 중국이 한국 배터리 산업을 견제하는 방법도 노골적입니다. 자국 배터리 사용을 유도하는 보조금 정책, 한국 기업의 중국 내 투자 규제, 그리고 핵심 원자재인 리튬과 코발트 수출 통제까지 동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 기업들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미국과 유럽의 대규모 공장을 짓고 차세대 전고체 배터리 개발에 집중 투자하면서 기술 격차를 더욱 벌리고 있습니다. 이 위 반도체 산업. 두 번째는 반도체 산업입니다. 반도체는 현대 산업의 쌀이라고 불리죠. 스마트폰, 컴퓨터, 자동차, 가전제품은 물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까지. 반도체 없이는 아무것도 작동하지 않습니다. 한국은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세계 일 위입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전 세계 디램 시장의 칠십 퍼센트 이상, 낸드 플래시 시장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장악하고 있어요. 이건 단순한 점유율이 아니라 기술력에서도 압도적이라는 의미입니다. 중국은 이천 년대 중반부터 반도체 굴기를 외치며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떨까요? 중국의 반도체 기술은 여전히 한국과 오 년 이상의 격차가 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최첨단 공정에 필요한 극자외선 노광 장비 같은 핵심 기술에서는 서방 국가들의 견제로 중국이 접근조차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중국이 선택한 전략은 뭘까요? 바로 인재 빼가기입니다. 삼성과 에스케이에서 일하던 한국 엔지니어들을 몇 배의 연봉으로 스카우트하려는 시도가 계속되고 있죠. 또한 중국 정부는 자국 반도체 산업 보호를 위해 한국 제품의 반덤핑 조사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반도체는 하루아침에 따라잡을 수 있는 산업이 아닙니다. 수십 년간 축적된 기술과 노하우, 그리고 막대한 연구개발 투자가 필요하죠. 한국은 이미 차세대 기술인 지에이에이 공정과 에이치비엠 같은 고대역폭 메모리에서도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시대가 본격화되면서 고성능 메모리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 이 분야에서 한국의 독주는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 위 조선해양 산업. 그리고 일 위는 바로 조선해양 산업입니다. 조선업이 일 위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조선업은 단순히 배만 만드는 산업이 아닙니다. 이건 국가 안보와 경제 패권이 걸린 전략 산업입니다. 한국은 현재 세계 조선 수주량 일 위 국가입니다. 특히 고부가가치 선박 시장에서는 독보적이죠. 엘엔지 운반선 시장 점유율 구십 퍼센트 이상, 컨테이너선과 초대형 유조선에서도 압도적 일 위입니다. 중국도 한때 물량 공세로 조선업 일 위를 차지했었습니다. 저가 수주로 시장을 장악하려 했죠. 하지만 기술력이 필요한 고부가가치 선박은 만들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왜 조선업이 그렇게 중요할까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에너지 안보입니다. 엘엔지 운반선은 액화천 연가스를 운송하는 유일한 수단인데 이 배를 만들 수 있는 나라는 한국, 중국, 일본 정도뿐입니다. 그런데 중국은 아직 한국 수준의 엘엔지선을 안정적으로 생산하지 못하고 있어요. 둘째, 군사적 중요성입니다. 조선 기술은 군함과 잠수함 제작 기술로 직결됩니다. 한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잠수함과 구축함을 독자 개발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국가 중 하나입니다. 셋째, 미래 먹거리입니다. 친환경 암모니아 추진선, 자율 운항선박 해상, 풍력 설치선 같은 차세대 선박 시장에서도 한국이 선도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최근 자국 해운사들에게 한국 조선소 대신 중국 조선소에서 배를 발주하도록 압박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부 차원에서 막대한 보조금을 지급하며 저가 수주 전략을 이어가고 있죠. 하지만 배는 삼십 년 이상 운항하는 자산입니다.
품질과 안전성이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글로벌 해운사들은 여전히 한국 조선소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마무리. 자, 오늘은 중국이 가장 두려워하는 한국 산업 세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배터리, 반도체, 조선업. 이 세 산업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하루아침에 따라잡을 수 없는 기술력과 노하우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중국의 추격이 거세지만 한국이 계속 혁신하고 투자한다면 이 우위는 계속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